삼성전자, 반도체 말고 냉각을 샀다. AI 시대, 삼성이 노린 건 공기였다. 여러분, 이번엔 진짜 예상 밖입니다. 삼성전자가 독일 냉각기술 기업 플렉트그룹을 인수했어요. 규모는 무려 약 2조 원대. 그런데 왜 냉각기업일까요? 바로 AI 데이터센터 시장 때문입니다. AI 서버가 늘어나면 전력 소모와 열 발생이 폭발적으로 증가하죠. 결국 냉각 기술이 없으면 AI 자체가 돌아가지 않습니다. 삼성은 이 시장의 핵심 인프라를 잡겠다는 겁니다. 이번 인수는 세 가지 의미가 있어요. 첫째, AI 인프라 생태계 진입. 반도체만 만들던 삼성이 이제 냉각과 전력까지 손을 뻗는 거죠. 둘째, 신성장 동력 확보. 반도체 경기 침체 속에서도 새로운 수익원을 찾겠다는 의지입니다. 셋째, 글로벌 기술력 흡수. 유럽 냉난방 공조 시장에서 검증된 기술을 확보하면서 삼성의 AI 데이터센터 사업에 날개를 달 수 있어요. 하지만 시장 반응은 엇갈립니다. AI 시대를 위한 선제적 투자라는 평가도 있고 본업인 반도체 경쟁력 강화가 먼저라는 비판도 있죠. 이제 질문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삼성의 이번 인수, 미래를 선점한 한 수일까요? 아니면 방향을 잃은 한 수일까요?